이런 문제 특징은 에프 프라임 일이 여기 끼어 있는 게 좀 그렇잖아. 얘는 뭘까? 변수인가? 막 변하나? 에프엑스를 모르지만 우린 조만간 이거를 찾아낼 거 아니야. 어떤 고정된 에프엑스겠지. 지금은 모르지만 미분하고 일 대입하면 얘는 변하지는 않을 것 같아. 그럼 얘는 뭐라고 보면 될까? 상수 의미로 그냥 숫자인 거잖아. 맞죠? 그래서 얘를 상수 잠시 k라고 이렇게 두어 볼게요. 에프 프라임 일은 k다. 그러면 에프엑스식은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, 미분해 봅시다. 에프 프라임의 일은, 아, 에프 프라임 x는 사 엑스 더하기 삼 케이. 일 대입하면 사 더하기 삼 케이. 맞죠? 얘가 뭐다? k다. k가 마이너스죠. K 찾았고, 그럼 에프엑스 다시 적으면 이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육 엑스. 다시 적을 것도 없네. 여기다 그냥 F 적으면 되겠다. 마이너스 이 대입하니까 얘는 사 엑스에 마이너스 육. 에프 프라임의 이는 이.